502번 설명하겠습니다. 두 집합이 x가 있고요, y가 있네요. 그래서 어떻게 하는데 rectangle을 그리시라 그랬죠? 그래서 1에서부터 2까지, 마이너스 2에서 3까지 이렇게 돼요. 그래서 2차 함수가 있는데 x를 x로 함수래요. 그래서 한번 예를 한번 드려볼게요. X가 1번 그래프 이렇게 볼게요. 그러면 여기 여기 지나죠? X의 범위가 1에서 2인데 y값이 꽉 차서 들어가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돼요. 그래서 1대1 함수는 되지만 대응이 되지 않아요. 그래서 1번은 이런 경우는 안 됩니다. 2번의 경우에는 2번이 어디 있나요? 2번이 어디 있나요? 2번이 이거죠. 여기가 2번이네요. 빨간색이. 2번의 경우에는 요 끝이랑 요 끝을 지나네요. 그래서 이걸 함수로 표현하면 이렇게 돼요. 그래서 1대1 대응이 되죠. 그래서 답 2번이 답이고요. F2를 대입했더니 마이너스 2고 F2를 대입했더니 3이 되는 경우예요. 그래서 대입을 해서 연립방정식 플러스 AB를 구하시면 되고요. 3번의 경우 설명할게요. 이게 F가 3번의 경우에 이렇게 돼요. 그래서 안쪽으로 들어가서 이렇게 된다고 합니다. 그러면 요 값 2를 대입했을 때 그 y값은 과녁에서 벗어나죠. 그래서 이렇게 돼요. 그래서 쏘긴 쐈는데 과녁에서 벗어나는 건 쏘지 않은 거죠. 그래서 함수 자체가 안 돼요. 아시겠죠? 그래서 답이 2번 케이스가 되고, 이때 요거 갖고 연립방정식 풀어서 a 플러스 b를 구하면 답 1번 마이너스 4가 된다고 합니다. 대단히 중요한 문제입니다. 잠깐 요거를 이해하셔야 돼요. 그냥 답 내는데 연연하시면 안 됩니다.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를 하십시오.